건조하니까 일단 뿌려드릴게요.
네.
아, 그걸 뿌리면 건조하지 않구나. 응.
아니, 일단 화장실에 나오자마자 스킨을 발라야 되는데 이것도 나오자마자 빨리 빨리, 빨리 얼굴 전체적으로 한번 분사를
응.
이게 더 잘 잡아주는구나.
해놔야 돼.
카메, 카메라가 더 잘 잡아주는구나.
응.
안 좋은 부위를.
그리고 림프를 먼저 그 다음에 풀어줘. 끝까지. 원래 이렇게 마사지 할 때도 림프 풀어주고 하잖아요.
음.
흡수가 더 잘 돼요.
음.
하고 이제
이 땅구녕을 그럼 열어주나 보다.
통로.
응.
얼굴 되게 작으시다.
내가 보니까 피부가 심각하구나, 지금.
아, 요새 그래.
아니, 요즘 들어서
피부는 좋으신데 이게
그러니까.
요새 그래.
올라왔네.
요새 그렇다니까.
근데 엄마랑 똑같아.
예. 응.
이게, 이게 지금 실핏줄 있잖아요.
응.
요게 올라. 왜 똑같은 증상이더라고요.
사우나를 너무 좋아해서.
아, 근데 사우나 너무 좀, 좀 좋아하면 안 되고.
뜨거운데. 저도
아니, 원래 이 잔핏줄기가, 잔핏줄기가 많아.
유전이야?
입술 한 번만 뿌려주세요.
입술이 빨개져요.
지금 건조해가지고.
어, 빨개지고 립밤이나 이런 거 안 뿌리, 안 해도 이렇게 속눈썹도 굉장히 건강해지더라고요.
네.
제가 마스카라는 주저앉았는데 이제는 하루 종일.
음, 음, 음.
그래서 남자분들은 수염이 많이 나신다 그러고.
나도요, 장바구니가 이렇게 머리카락이 제 빠져가지고,
이게 좀 아깝지만 관리하시는 분들은 머리에도 하고 겨드랑이나 이런 림프들 있잖아요. 이런 데 다 하더라고.
아이고, 이 형이 나오네. 하자마자.
음,
이렇게 입술도 보시면. 그리고 본인이 이렇게 전체 라인 있잖아요. 할 때 즐거워요. 이거 하는 게. 그냥 아침 저녁 띡 누르고.
음. 손에다 묻혀서 이렇게 바르지 않아서 좋긴 좋겠다.
예. 그러니까 피부 결이 좋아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게
손에다 발라서 이렇게 되면 손에 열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러니까.
아마 그리고 손에 다 먹어요. 손에 좋은 화장품 같은 경우에도.
음.
근데 아이크림 바를 필요 없고요.
음.
다 에센스
이거 가지고 해결이 된다.
네, 네. 넘쳐요. 부족함이 없이 그거 했던 거보다
음. 그리고 이거 하고 영양크림 발라도, 발라도 되고 안 발라도 되고.
줄기세포 저 영양크림으로 바르시면 훨씬 좋아요. 적어도 줄기세포 배양액 영양크림이거든요. 그러니까 저게 재생 탄력크림이에요. 바르시면 훨씬 더 좋죠.
요거를 한 번만 잡아보세요. 끝까지 당기면 액이 나오고 본인한테 얼굴에. 끝까지 하면은 끝까지 하면 액 나오게.
끝까지 해요? 아, 이건
애기
예,
바람이고.
나오고 살짝 하면 바람만 나오고.
그리고 어, 그거를 이렇게 당겼다가 이걸 조절을 하는 거거든요. 감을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눈 뜨고 화장실에서 거울 보고 그냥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음. 음.
자기 마사지하고. 그러니까 되게 좋고 여름엔 얼마나 좋았겠어요.
쉽게.
시원하고.
음.
그리고 이걸 계속 뿌리다가 이걸 조절을 하니까 엄마도 음, 그렇죠.
놨다 해봐. 놨다 해, 놨다 쌌다 그래봐. 놨다 쌌다. 놨다 쌌다 그러면은
지금 많이 쏘셨잖아요. 이거 에어로 지금 너무 액이 많다라고 싶으면 침투를
음, 한번 말려주는 거구나.
말, 침투.
시키, 계속 넣는다고 계속 들어가지 않아요.
음, 음.
그렇지, 그렇지.
많이 뿌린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적당히 지금 여기는 많이 들어갔잖아요.
음,
번질번질 하잖아요.
음, 피부 속으로 침투시켜라.
예, 그래서 어머니 조금 기다리시더라고 했던 거야.
음,
교대로 계속 하는 것보다 침투시키고 하고 이러면 오늘 메이크업 하셔야 돼요?
아니, 일단 저 출근해서, 출근해서 씻을 건데.
아, 얼굴은 안 씻었어요.
그쵸.
<laughs> 안 쓰셔야 되는데.
근데 가면 샤워해야 되는데.
왜 샤워를 해?
아, 진짜?
어?
얼굴은,
지금 토, 토요일부터 안 했잖아.
오늘 샤워하지 마.
아, 그러니까. 아까운데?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안, 안 돼.
저녁에 해, 내일 하든지.
일단 가 씻고 근무 준비해야 돼.
오늘 하지 마.
아이고, 안 돼. 머리 때문에.
여기다가 비비만 발라드려도 좋았을걸. 얼굴 저기 하고. 비비도 되게 좋, 좋더라고요.
아니, 한 다섯 시 정도에 씻을 거니까.
음.
가서 다섯 시.
너무 뜨거운 데 들어가서 쫙 땀 빼지 마.
안 빼.
이제 주름살 생겨서 안 돼. 나이 먹어서.
직업이 그런 걸.
근데 주름이 없으셔.
나이 먹으면,
엄마 닮아서 그런가 봐. 엄마 오셔.
다시.
직업이 그랬는걸.
나이 먹으면 주름살, 자, 저, 피부가.
조금 더 흡수시키셔야 돼요.
우리는 이 부주가 그렇게 주름이 안 많아요.
그러니까요.
우리 어머니도 구십일에 돌아가셨어도 얼굴에 주름이 없으셨어.
어머니 연세 어떻게 되세요, 지금?
나는 아직 젊, 젊, 젊고.
젊, 젊으시죠?
예, 맞춰볼래, 한번?
안 할래. <laughs>
나도 남의 나이 못 맞추겠대. 육십육이에요.
육십여섯이구나.
예.
젊으시다. 에이, 한참 뛰신데 뭐.
그래, 지금 시작이지 뭐.
그러니까 똑같이 이게 올라오시네. 여드름처럼.
글쎄 요새 그래. 저거 노란 거 발, 노란 거 바르지 말아야 돼. 그거 발라서 그래.
조금만 보면.
잠깐 멈추셔야 돼요. 너무 저기 하면.
예. 예.
음, 침 맞아서
이걸 예전에 이 액을 바늘로 얼굴 이게 수천 개 다 뚫어서 이걸 넣은 거잖아. 피부과에서. 응, 닛하고 엠티에스라고.
아,
그러니까 이걸 넣으니까 완전히 보톡스 효과보다 훨씬 더 좋은 거야. 그런데 이걸 아침 저녁으로 진피층까지 흡수를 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결과가 나오는 거고, 이제는 지금 강남에서 보톡스 필러 육 개월에 한 번씩 맞던 엄마들 안 맞아요. 지금 몇 달째 쓰시는 분들이 신기하다고. 팔자 같은 데도 짧아지고 많이, 이게 이게 깊이 내려왔다면 이게 아예 없어져, 이건 아니거든요.
음.
왜냐면 표정이 계속 그렇게 가기 때문에 이게 차오르는 거야. 짧아지는 거야. 입술색도 좀 빨개져요. 하다 보면 되게 아까 혈색이 조금 달라지셨죠. 약간, 약간 노란빛 이러다가 얼굴색이 건강한 혈색으로 오지.
원래 붉은 피부예요. 피부가 우리가 붉어. 피부 자체가.
이렇게 해드려요. 어머니가 한번 이거 당겨보세요.
음, 내가 한번 해볼까.
끝까지 당기면 애기 나오고
음,
<laughs> 그리고 조금만 하면 에, 에.
음, 살살 하면 그냥 바람만 나오고, 음,
아니 끝까지 다 하셔도 돼. 이렇게 당겨보고 제가 요거를 조금만 나오게 할 테니까 끝까지 당, 이거 방아쇠를 끝까지 당겨보고 살짝만 놔보고.
나오,
음. 쉬워요. 목에도 뿌려보고 목주름 음, 나오다가 조금 있다가 살살 놓으면 바람만 나오고 그렇게
나오네. 음, 음,
흡수시키다가 거울 보고 이제 눈 뜨고 이렇게 구석구석 하시면 좋아요.
음,
재밌어요. 얼굴 마사지 하는 거예요.
음.
마사지 하면서 좋은 거 계속 음, 응, 쉬워.
하는 건, 하는 건 쉽다. 어렵지 않다.
그리고 내가 하루 이틀 써보잖아. 그럼 누구도 쏴줄 수 있어. 이렇게 해줄 수 있어요. 한 번씩만 더 할게요. 요거를 지금 피부샵에서는 한 통 뿌려주는데 삼만 원씩 받거든요. 샵에서는 접목해도 되고, 아니면 고객들이 원하면 싸게 쓰는 방법 알려주고. 들어가서 한 번씩만 더 하면 돼요. 한 세 번 정도 이렇게 침투시켜주면 좋더라고요. 이제 좀 다 먹었죠.
아유, 뭐가 이렇게 나가지고.
언니는 이거 막 여기 올라왔던 거 그걸 좀 자세히 찍어놨으면 좋았을 거예요.
찍어놨어요.
음, 그 정도를 넣으면 이게 안 씻고 있다가 오후에 좀 가라앉을 수도 있거든요. 밤이면 좀 더 좋고.
금방 효과가 나, 이거는.
<laughs> 네가 <laughs> 같이 영업하는 사람 같구나. <laughs> 에이.
<laughs> 뿌려보니까 좋으셨나봐.